요새 배달의 민족, 요기요, 쿠팡이츠 등 배달앱을 안 쓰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. 근데 똑같은 음식을 먹으면서 매장에 직접 가서 먹는 가격과 배달해서 먹을 때의 음식 가격이 다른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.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 배달해서 먹을 때 음식 가격이 더 비싼 경우가 50% 이상이었습니다. 배달앱에 내야 하는 수수료 때문에 음식 가격에 전가하는 경우가 많았는데, 당연히 이 사실을 알게 된 고객 입장에선 음식점에 사기를 당한 기분인데 가게 업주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저도 가끔 배달앱과 비교를 해보는데 똑같은 메뉴임에도 불구하고 적게는 500원, 많게는 2,000원가량 더 비싼 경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한국소비자원이 서울 시내 20개 정도의 음식점 메뉴 1000여 개 정도 가격을 비교해봤더니 그중 절반이 넘는 500개 이상의 음식 가격이 달랐는데 대부분 배달시켜서 먹는 음식의 가격들이 더 높았습니다. 배달앱을 이용을 하려면 중개수수료 그리고 배달 비용까지 추가로 부담을 해야 하는데 음식 가격을 똑같이 받게 되면 남는 게 없다는 업주들의 입장입니다. 이와 관련해 소비자원은 배달앱 사업자에게 중개수수료와 배달비 조정을 통한 상생 방안 마련을 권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